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종말이라는 말을 들으면 보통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분들은 이천십이 년도에 지구가 멸망한다면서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일들을 생각하고 이것이 아주 허무맹랑한 이야기라고 여기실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세상의 마지막을 그린 재난 영화들을 떠올리면서 우리와는 크게 상관없는 먼 미래의 일로 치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종말은 완전히 허무맹랑한 이야기도 우리의 삶과 전혀 무관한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종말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중이지요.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베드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도다. 베드로는 이미 이천 년 전에 마지막 때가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종말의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또 어떠한 마음과 태도로 준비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종말의 때에 교회가 가져야 할 모습에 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점점 더 악해져 가고 빠르게 변화되어 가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고민하며 말씀을 통해 결단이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도 베드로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정신을 차리고 라는 이 말씀은 단순히 우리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하라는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성경 원어가 가진 뜻에 따르면 이 정신을 차리고 라는 말은 분별하다, 자기의 마음을 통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믿음을 따라서 자기 자신을 절제하고 분별력 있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근신하여라는 이 말은 정신을 맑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는데, 이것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마음이 흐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혼란스럽고 가치관이 바로 서 있지 않은 시대일수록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찾기 위하여 힘쓰고 애써야만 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 시대는 기준을 점차 잃어가고 있습니다. 진리가 모조리 난도질 당하여 해체되고 있고 사람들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스스로 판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다수의 말을 그저 맹신하여 따르고 잘못된 것, 거짓된 것을 진리인 양 여기고 있지요. 그렇다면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혼란하고 혼탁한 시대 속에서 마음과 정신을 새롭게 하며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는 사탄에게 삼켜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에는 한 가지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도무지 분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정신을 맑게 유지하며 영적으로 깨어있고 분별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단순히 입술로 무언가를 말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한탄하거나 푸념을 늘어놓는 일이 아닙니다. 자기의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간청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와 사귐을 누리는 것이요, 영혼이 숨을 쉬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숨을 쉬지 않으면 살 수가 없듯이 성도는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쉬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점차 병들고 쇠약해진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도우심을 얻는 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쉽게 낙심하고 쉽게 분노하고 쉽게 죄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보면 얼마나 불확실하고 혼란스러운지 모릅니다. 전쟁의 소문은 끊임없이 들려오고 경제적으로는 불안하며 사람들의 심리적 변화는 너무나도 큽니다. 세상은 점점 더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 성도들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기도는 혼란한 시대 속에서 방향을 잡게 하는 방향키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실의 성도 여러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사도의 이 말씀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요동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의 말에 좌우되지 마십시오. 기도로 깨어있으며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십시오. 기도가 무너진 자리에는 반드시 영적인 침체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로 깨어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능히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함과 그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 가운데 새기며 기도에 더욱 힘을 쏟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저녁 우리가 저녁 기도회로 나왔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세상 속에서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베드로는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팔 절 말씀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무엇보다도 라는 이 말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일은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안타깝게도 요즘 우리 사회는 점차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종말장에서 마지막 때의 특징 중에 하나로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식어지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정말 그러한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차가워지고 있고 자기 자신만을 위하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의 아픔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시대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서로의 형편에 대하여 관심을 갖지 않거나 작은 말로 상처를 주고 관계가 틀어지면 다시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 시대 교회가 가장 회복돼야 될 덕목은 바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은 어떤 감정적인 동정심이나 한두 번 잠깐 행하는 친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은 아주 뜨거운 사랑으로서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며 인내로서 끝까지 사랑하는 실패하지 않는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의 본성으로는 이러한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래 이기적이고 자존심이 강하고 참지 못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참된 사랑의 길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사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사람일, 사랑일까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부터 시작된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가 다른 이들보다 더욱더 잘나고 사랑을 받을 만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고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의 핏값을 치르면서, 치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주어진 그 실패 없는 사랑이 우리 안에 넘쳐 흘러서 우리의 가정으로, 교회로, 우리의 사회로 흘러가야 합니다. 말뿐만이 아니라 삶으로, 인내로, 희생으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사도 베드로는 사랑으로 허다한 죄를 덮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덮고 눈 감아주라 또는 모른 척 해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가 실수하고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 정죄하고 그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 그 아픔을 함께 짊어지고 그 사람의 회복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긍휼히 여기는 사랑의 태도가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용납하지는 않지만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기다려주며 함께 그 죄의 아픔을 끌어안고 품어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그냥 덮어주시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우리를 회복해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회복을 이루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로 위로하고 기도로 감싸주며 실수한 자에게는 다시 손을 내밀고 무너진 관계를 이어주는 그러한 사랑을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합니다. 세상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악은 악으로 갚아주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당한 그만큼 되돌려 주어야 한다라고 말하죠. 하지만 예수를 믿는 우리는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악을 사랑으로 갚아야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로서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밀쳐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사랑하고 끝까지 서로 인내해주며 상대방의 아픔에 함께 울고 죄에 대해서는 긍휼로 품어 회복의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실교회가 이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을 한번 바라보실까요? 어떻게 진짜 사랑하는 마음들이 느껴지십니까? 사랑하십니까? 우리 진짜 교회, 우리 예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그런 사랑의 공동체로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서로 미워하거나 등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손을 내밀고 따뜻한 말 한마디, 섬김의 손길, 손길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고 든든하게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사도 베드로는 서로 섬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여기에서 베드로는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서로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 대접하라는 것은 단순히 식사를 함께하라는 차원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 당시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로마 제국의 핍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쫓겨다니는 일들이 많았고 자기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고향이나 집을 떠나야 하는 일들도 빈번했습니다. 이들은 마치 나그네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었지요. 사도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 속에 있는 성도들을 염두에 두고 그 나그네 된 형제자매들을 불평하지 말고 기꺼이 맞아주며 섬기고 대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원망 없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섬기다 보면 때때로 힘이 들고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섬기는 일이 오히려 손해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불평 없이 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다음 둘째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봉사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 모든 지체들에게 서로 다른 은사와 역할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사를 가지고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봉사할 때에 내 힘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자주 몸에 비유하여 각 지체가 서로 협력하여 한 몸을 이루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베드로는 교회를 집으로 비유하면서 우리는, 우리는 그 집을 운영하도록 맡은 사람들, 곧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지기란 무엇입니까? 주인의 것을 대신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틀어서 우리는 청지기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는 것은 내 능력이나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들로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섬겨야 합니다. 그래야 그 섬김을 통해서 교회는 더욱 든든히 세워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공동체 안에 더욱 풍성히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외롭고 지친 성도들을 살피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외면치 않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로 섬기며 봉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지요. 그날은 우리 자신의 삶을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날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 각, 우리 모든 교회가 서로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날이 되어야 될 줄로도 믿습니다. 물론 이 일들이 때로는 피곤할 수도 있고 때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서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람은 이 일을 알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수고를 기억하시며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섬기는 공동체가 됩시다. 섬기는 가장 작은 자가 됩시다. 세상은 섬김을 받는 자리에 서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교회는 섬기는 자리에서 작은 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섬김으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세상 가운데 진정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나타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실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며 은사로 서로 봉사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보다 왜 그것을 하느냐를 중요하게 보십니다. 어떤 일이 겉으로는, 겉으로 보기에는 크고 화려해 보여도 만일 자기 자랑이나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는 동기로 했다면 하나님께는 아무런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섬기는 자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말할 때에는 내 생각이나 감정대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마음으로 겸손히 하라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로 섬길 때에도 내 능력과 내 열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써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며 그 모든 열매가 하나님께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결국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 사람의 칭찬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사는, 삼는 삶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이, 우리가 하는 모든 섬김이 하나님께 향하여 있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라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에 진정으로 원하시는 참된 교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모든 초점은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이, 우리의 섬김과 기도가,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칠 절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라는 이 구절 앞에는 그러나 라는 접속사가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 앞구절에 있는 그 내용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앞에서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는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마지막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종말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지요.
오늘 베드로는 네 가지를 통해 종말을 준비하는 성도의 삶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하고 서로 사랑해야 하며 받은 은사로 서로 섬기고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네 가지의 권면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야지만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그 날과 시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 이같이 말씀합니다. 그 날이 도둑같이 이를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늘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언제 주님께서 오셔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종말을 준비하는 참 성도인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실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혹시 우리의 삶 속에 기도가 무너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차, 찬 곳, 찬 자리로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사랑보다는 판단과 정죄가 앞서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보다는 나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진실하게 나아가도록 합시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